네, 원장님. 다음 팩트체크. 타사의 스마일 장비는 레이저 속도가 월등히 빠르다. 스마일라식은 구형 장비라 레이저 속도가 늦다.
스펙상으로 보면 지금 스마일이 500kHz죠. 그리고 타사 두 장비가 5000? 10배, 8배 빠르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게 좀 약간 말에 함정이 있는데, 그 이유는 레이저 생성 속도가 10배, 실제 레이저 조사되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다는 건 아닙니다. 사실 이 레이저를 만드는 기술보다는 스캐닝 기술이 훨씬 더 중요한 기술이에요. 이 레이저 속도 아무리 빨라도 이 스캐닝 스캐너가 좀 느리다면은 실질적으로 레이저 수술 속도 느린 건데요. 수술 영상을 보시면 오히려 스마일이 더 빠릅니다. 스마일은 한 25초면 수술이 끝나는데 타사 장비는 38초, 45초 뭐 이렇게 길게 되더라고요.
스마일에서 아무리 로우 에너지라고 해봐야 그래도 에너지가 높다. 본인들이 더 낮은 에너지를 사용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로우 에너지를 수술 때 사용을 하면 수술 결과가 조금 더 좋습니다. 한 사람이 한 게 아니고 유명한 안과의사들이 여러 논문을 통해서 스마일에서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낮게 했을 때 더 결과가 좋았다라고 입증이 된 거고요. 근데 요즘 나오는 클리어나 스마트에서 더 낮게 했다. 스펙상에 더 낮을 수도 있어요. 실제 더 낮다고 하고요. 근데 그게 더 낮아서 더 결과가 좋았다라고 물론 주장을 하고 예측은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입증이 안 됐습니다, 아직. 그리고 제가 수술을 해보면 로우 에너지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또 로우 에너지로 하다 보면은 각막에서 lenticule을 형성을 할 때 부분적으로 에너지가 형성이 안 되는 부분이 생기기도 하고 약간 불규칙하게 되기도 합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임상적으로 입증이 안 된 로우 에너지, 스펙상으로 조금 더 낮은 로우 에너지를 쓴다고 해서 무조건 더 좋은 장비다라고 얘기하기 분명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죠. 스마일은 지금 최근에 봤을 때 현재까지 나온 논문이 800개 이상의 논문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아주 아주 세밀하게 점점 발전해 왔고 지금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는데, 클리어나 스마트 쪽에서 너무 좋다는 식으로 포장해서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기본적으로 안과의사는 사이언스를 하는 사람이니까 여러 논문이나 아니면 또 발표나 이런 증거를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은 제가 또 다른 뭐 논문이나 연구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부기 원장이었습니다.